오 구 우익수 달려나오죠. 우익수 앞에 안타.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임재철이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 얻어내면서 구 대 삼. 일 구 우익수 쪽 우익수와 선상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패합니다.
일 루 주자 이원석 이 루 돌아서 삼 루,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오죠. 홈까지 허자 홈에서 홈에서 홈인 구 대 사. 손시헌의 일 타점 적시타. 삼 구 중견수 앞에 안타합니다. 삼 루 홈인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이종욱의 일 타점 적시타. 구 대 오.
<laughs> 자, 이게 정말 답이 안 나오는데요. 아, 아웃카운트 한 개 남겨놓고 삼 점을 따라가는 두산입니다.
예. 아, 정말 대단한 두산의 집중력입니다. 결국은 안타 개수를 엘지와 함께 똑같이 열네 개로 만들어 놓고요. 구 대 오로 따라붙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
자, 아직까지 불펜 움직임이 없는데요.
네.
자, 지금 삼 점, 아, 사 점 차죠.